한 달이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이 기도로 오늘을 내려놓아 보세요. 지금 이 기도에 집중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이 밤 함께 머물러 주세요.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사랑하는 하나님, 한 달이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새해가 시작되던 그날의 마음이 아직도 선명한데 벌써 이만큼 시간이 흘러왔습니다. 무엇을 했는지, 무엇을 이루었는지 돌아보면 선명하게 떠오르는 것보다 흐릿하게 지나간 날들이 더 많은 것 같고, 계획했던 것들 중에 지키지 못한 것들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도 오늘 밤 이 자리에 앉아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가 그저 지나간 시간이 아니라 모두 살아내야 했던 순간들이었고 견뎌내야 했던 시간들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어떤 날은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버거웠고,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 같아 허전했으며, 어떤 날은 사람들 사이에서 말 한마디 건네는 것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런 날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하나 꺼내놓습니다. 말하지 못했던 것들, 삼켜야 했던 감정들, 혼자 견뎌야 했던 무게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지나온 이 시간 동안 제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기다렸던 연락이 오지 않았고, 바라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으며, 기대했던 마음들이 실망으로 바뀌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 스스로를 돌아보며 작아지기도 했고, 때로는 억울한 마음에 잠을 이루지 못한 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날들 속에서도 주님은 저와 함께 계셨음을 고백합니다. 제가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 한 번도 저를 혼자 두신 적이 없으셨고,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주님의 손길은 저를 붙들고 계셨습니다. 아침마다 다시 눈을 뜰 수 있게 하셨고, 하루를 시작할 힘을 주셨으며, 견딜 수 없을 것 같던 순간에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로 위로받게 하셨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작은 기쁨을 선물처럼 주셨으며, 지쳐서 주저앉고 싶을 때 쉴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돌아보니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었고 그저 지나간 날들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하신 시간이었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흘러온 이 시간 동안 제가 붙들고 있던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놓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놓지 못했던 미련들, 이미 지나간 일인데도 자꾸 돌아보게 되는 아쉬움들, 상처받았던 기억들을 붙들고 혼자서 아파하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이제 주님 손에 맡기고 싶습니다. 제가 더 이상 혼자 짊어지고 가지 않아도 되도록 주님이 대신 들어주시고 주님이 감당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하신 말씀을 붙들고 제 힘으로 해결하려던 것들, 제 방식대로 풀어보려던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제가 애쓰고 계획하는 것보다 주님의 뜻과 주님의 때가 더 선하고 더 지혜로우심을 믿습니다. 지나온 이 시간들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잘한 일도 부족했던 일도 후회되는 순간도 감사했던 기억도 모두 주님 앞에 드립니다. 제가 평가하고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그저 이 모든 시간이 주님의 은혜 안에 있었음을 고백하며 흘러온 이날들을 주님께 온전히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가올 내일과 앞으로의 시간도 주님께 맡깁니다. 무엇을 계획하고 무엇을 결심하기보다 먼저 주님이 함께 하심을 신뢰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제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려고 애쓰기보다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걱정이 앞서고 불안이 엄습할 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라는 약속을 붙들고 제 생각보다 주님의 신실하심을 먼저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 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게 하옵소서. 지나온 시간 동안 쌓였던 피곤함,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걱정들, 내일에 대한 두려움까지도 이 시간만큼은 모두 내려놓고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내일 아침 다시 눈을 뜰 때 새로운 은혜로 저를 맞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예비하신 하루를 감사함으로 맞이하며 오늘보다 조금 더 주님을 신뢰하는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기까지 버텨온 당신에게 주님의 쉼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마음이 내려놓아지지 않으셨다면 이어지는 기도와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